현성아 안녕. 긍정확언 이백육 일차고 엄마 어, 오늘부터 또 다시 다시 시작할 거야. 삼백오 일까지 어, 엄마가 오늘 성공은 무엇인가? 과연 성공하는 게 뭘까? 엄마가 정말 이사 오고 너 정말 많이 쉬었잖아. 푹 쉬고 어, 몸을 이완시키고 요가도 열심히 하면서 엄마가 이 마음을 다잡았을 때 어떤 사람이 될 거냐라고 했는데 어, 엄마가 원하는, 엄마가 생각하는 성공이라는 거는 엄마의 하루를 엄마가 계획할 수 있고 어, 이 새로운 세상에 적응하며 살 수 있고 어, 도태되지 않아야겠지. 챗 지피티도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할 수 있고 오늘 하루 할 일이 있고 엄마가 건강을 위해 엄마가 운동 그리고 먹을 거를 선택할 수 있는 삶이라면 성공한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. 어, 물론 현성이도 잘 컸으면 좋겠고 좋은 집에 살았으면 좋겠고 좋은 거 먹었으면 좋겠고 어, 물론 그렇지만 어, 최소한의 성공의 법 것만 엄마가 덜어낼 거 덜어내고 버릴 거 버리고 엄마가 살 수 있다면 정말로 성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. 오늘부터 반드시 책 읽기, 운동, 독서는 거의 목숨 걸고, 과연 목숨 건다는 게 뭘까? 그렇게 간절히 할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하는 엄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긍정확언 엄마가 새로 다시 썼어. 일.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. 이. 나는 책을 매일 한 시간씩 읽는다. 삼. 책 속의 내용을 내 것으로 체화시켜서 어제보다 하나만 더 실천해서 어제의 나는 이기는 내가 된다. 나의 경쟁자는 어제의 나다. 사. 영어 김재우 두 권 달달달 외운다. 이천이십오 년에 김재우 영어회화 두 권 달달달 외울 수 있다. 챗 지피티와 대화할 수 있다. 오. 영어 독립단어 오천 개 외워서 챗 지피티와 논문 쓸 수 있다. 감사합니다. 칠, 육. 어, 그래서 챗 지피티로 엄마가 어, 영어로 대화할 수 있고 궁금한 거 물어볼 수 있고 그것을 활용해서 하루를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다. 어, 감사합니다. 칠. 백억 회사 운영하는 나는 능력 있는 리더다. 어, 일곱 명 영업직 운영할 수 있다. 팔. 어, 팔은 세인메드 신사업 이천이십오 년에 두 가지 시작한다. 구. 매일 요가한다. 운동한다. 사십이 킬로그램에 건강하고, 어, 건강하고 정말 힘 있는 몸 만든다. 십. 머리부터 발끝까지 뇌의 생각부터 마음까지 건강한 엄마가 된다. 감사합니다.